민주당 진영은 천안함 사태를 북한의 소행이라고 명확하게 언급을 안 합니다. 항상 빙빌 돌려가며 애매하게 얘기합니다. 문재인, 이재명, 권칠승 모두 그렇습니다. 이에 대해 김연주 부대변인이 논평했습니다.
이참에 저는 민주당 분들이 일제히 그 홍길동식으로 발언하시는 이 천안함에 관한 입장을 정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여겨지는 게 문재인 전 대통령의 경우에도 어, 북한의 소행이라는 게 공식 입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
아하.
왜 북한의 소행이라고 이야기를 못 하시는 건지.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엊그저께 그 논란이 있었을 때 천안함 사고라고 명칭을 했어요.
음. 네. 아, 천안함 사고라고 했습니까?
천, 네네. 천안함 사고에 대해서는 정부의 발표를 신뢰한다라고 얘기했지 이 북한의 소행이라고 얘기를 못했어요.
어. 예. 허허.
그리고 조금 전에 권칠승 대변인의 경우에도 본인이 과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했을 때 장관 청문회 당시에 자기가 북한 소행이라고 이야기한 바 있다.
음. 네. 네. 음.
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아니지만 과거에 내가 이렇게 얘기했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북한 소행이라고 왜 말씀을 못 하시는 겁니까? 무슨 홍길동도 아니고 분명한 입장 정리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됩니다.
아하, 예. 우리.